코타나, 결국 우리는 실패한 건가?
대답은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도 모르는 좌표로 점프했는데 놈들이 어떻게
먼저 도착했냐고요? 코버넌트는 우리보다 빠르잖아요. 리치 행성에서부터 추적해오는데 제 능력도 광속에서는 한계가 있죠.
은밀하게 이동했을 텐데.
감속 후 subspace 안에 너무 큰 흔적을 만든 게 실수였죠. 코버넌트 놈들이 이미 기다리고 있었죠.
현재 상태는?
코버넌트 정찰기를 처리하는 중이에요. 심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적의 대규모 CCS급 순양함대가 접근하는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각 전투단마다 순양함이 3척이에요. 90초 후면 사방에 깔릴 겁니다.
좋아, 그럼 알파 경보 발령. 전원 전투태세로 돌입한다. 모든 대원은 전투 위치로.
모두 말입니까?
모두. 그리고 코타나.
네?
옛 친구가 보고 싶군.
벌써 준비해뒀습니다. 모든 전투대원들은 전투 위치로, 그리고 상황 보고하라. 5소대는 11번 데크의 airlock을 막고 14소대는 찰리 14 출입구에 22기동대와 함께 집결하라.
그렇겠지. 정신 바짝 차리고 움직인다.
이것이 실제 상황이다. 반복한다. 실제 상황이다.
제군들, 이제 그 추접하게 생긴 놈들한테 인간이 얼마나 악랄한지 매운맛을 보여줄 때가 왔다. 당장 그 멍청한 벌레놈들을 싸그리 없애버린다. 이제 놈들에게 쓴맛을 보여줄 때라고. 알겠나, 제군들? 아, 좋아. 이제 출동이다. 신속하게 이동한다.
전 대원에게 알린다. 적의 재공격이 임박해오고 있다. 모든 대원들은 지금 즉시 전투 태세를 취한다.
또한 커버넌트를 만나고 싶었던 신참들에게는 오늘이 엄청 재수 좋은 날이다.
우와. 대위님?
좋아. 수면 상태에서 복귀시키자.
좋습니다. 30초 후에 해체하겠습니다. 체온이 올라간다. 5초 해체.
가시죠. 빨리 여기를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중화기 부대 알파팀부터 시에라팀까지 방어 태세를 갖춰라. 레이더상에 모선을 접근해오는 코버넌트 착륙정이 포착됐다.
이쪽입니다.
침입자에 대비하라.
정말 믿을 수 없어. 이런 일이 생기다니.
블래스트 도어를 사수해야 돼. 어서!
찾았어. 대장님께서 근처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희 따라오십시오. 조심하십시오.
키에스 함장님.
반갑네, 마스터 치. 상황이 좋지 않아. 코타나가 최선을 다했지만 별 소득이 없었네.
헬시온급 순양함 한 대로 코버넌트 대형 순양함 12척과 맞선 거예요. 3대 잡은 걸로 만족해야죠. 아니, 4대군요. 잘 잤나요?
코타나 덕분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제가 보고 싶었군요.
무슨 일이지?
적의 상륙부대가 침입한 모양이군요. 이상 물체가 감지됐네요.
코타나! 메인 함포 통제가 불가능합니다.
함장님, 더 이상 공격 무기가 없습니다.
좋아, 그럼 콜 교전 수칙 제2조에 따라서 모선을 포기하도록 하겠다. 코타나, 너도 포함된다.
그럼 함장님은 모선에 남으시겠다고요?
말하자면 그렇지. 우리가 발견한 물체 위에 모선을 착륙시키도록 하겠다.
함장님 뜻은 알겠지만 지금까지 너무 많은 희생을 치렀어요.
코타나, 걱정해줘서 고맙지만 나로서도 어쩔 수 없어. 콜 교전 수칙에 따르면 널 파괴하거나 적의 손에 넘겨줄 순 없어. 우선 비상 착륙 지점들을 확인한 후 내 신경회로 칩으로 업로드 시켜주게. 코타나는 전송될 준비를 하도록.
네, 알겠습니다.
칩, 코타나를 데리고 모선을 탈출하게. 코타나가 적에게 잡히면 아군의 전력 배치, 무기 연구 등 모든 정보가 놈들 손에 들어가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해. 부탁하네.
잘 알겠습니다.
착륙을 시작하기 전까진 모선이 회피 기동을 하도록 해놨습니다. 안 들으셔도 할 수 없지만 마지막 진입 과정은 제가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에 맡기세요.
그동안 잘해줬어. 고맙고. 준비됐나?
들어갈게요.
칩, 행운을 비네.
전투복 시스템이 모선과 별로 다르지 않네요.
엉뚱한 생각은 하지 마.
장전은 해두지 않았네. 탄약은 직 확보하도록 하게.
칩, 해병대가 도움이 될 거예요. 최선을 다해주세요.
넘어야죠.
1번 8번 격납고의 전투부대는 2차 방어선으로 퇴각하라.
저쪽에 아군이. 대체 뭐야? 뭐가 우리 공격한 거야? 서둘러! Airlock으로 돌아가야 돼.
놈들은 구명정 airlock을 통해 침입하고 있어요. 우린 나가고 놈들은 들어오는 셈이죠. 교활한 놈들.
5번 격납고에서 9번 격납고 사이의 예비 전투부대는 2차 방어선으로 이동한다.
저건 뭐지? 조심하라니까.
1번 격납고에서 4번 격납고 사이의 전 승무원은 즉시 탈출 지역으로 이동한다.
코버넌트예요. 바로 위에 있어요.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아니, 깨끗하고.
나야! 놈들이야? 맞지? 놈들도 별거 아니야.
자, 날 따라와. 좋았어. 입니다.
함장이다. 전 승무원에게 알린다. 이제 모선은 복귀할 수 없다. 함대는 승무원들이 탈출할 때까지 적을 저지한다. 행운을 빌. 이상. 9번 격납고에서 12번 격납고 사이의 전 승무원은 즉시 탈출 지역으로 이동한다.
구명정이 떠나고 있어요. 서둘러요. 경고, 블래스트 도어가 닫히고 있어요. 코버넌트가 구명정을 파괴하고 있어요. 우리가 저 링 모양의 혜성에 정비 통로를 이용해야겠어요. 이동 지점을 따라가면 열린 문을 찾을 수 있어요. 통로 바깥쪽에서 코버넌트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모션 tracker 가동. 안전한 출구를 찾아야 해요. 적이 너무 가까이 있어요. 다른 길을 찾아보세요. 코버넌트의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잠깐, 저 문을 지나가야 하는데 폭발 때문에 부서진 것 같아요. 분석 중. 제어 시스템 작동 불능. 문의 파손 상태가 심각합니다. 무기로 내려치면 문을 열 수 있을 거예요.
남아있는 모든 승무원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해 구명정에 탑승한다.
코버넌트가 기습 공격을 하려는 것 같아요.
알파에서 노벰버, 가까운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라.
모선의 손상이 심각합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어요. 마지막 구명정이에요. 출발하기 전에 빨리 탑승하세요.
제발. 안 돼!
탈출하려면 지금밖에 없어요.
지금이야.
예, 알겠습니다. 모선에서 이탈, 최소 안전거리로 이동.
치프, 해낼 수 있겠죠? 이대로 죽긴 싫어요.
보세요.
도대체 저게 뭐죠?
나도 몰라. 저 위에 착륙해야 한다는 것밖에.
모선이 당하고 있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함장님이 수동으로 속도를 높이고 있어요.
모두 조심해. 5초 후 미확인 행성 대기권에 진입한다.
자리에 좀 앉지 그래요?
괜찮을 거야.
모두를 위해 기도드릴게요.